오늘은 자유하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전에 TV에서 방송을 틀면은 채널이 몇 개 안 될 때가 있었습니다. 한국 같은 경우에는 KBS, 옛날에는 TBS, MBC, SBS 몇 개 안 돼서 사실 볼거리가 한정돼 있었던 적이 있었죠. 그 이후에 케이블 TV라는 게 등장을 해가지고 채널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었습니다. 그러다가 요즘에는 인터넷 TV 그리고 유튜브까지 나오게 되면서 사실 볼거리들이 무한정으로 늘어났죠. 그래서 채널을 뭘 봐야 될지 모르고 볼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때 케이블 TV나 유튜브가 생겨나면서 야, 내가 보고 싶은 것을 무엇이든지 볼 수 있다. 언제든지 내가 시청할 수 있다. 선택의 자유, 우리가 보는 시청자들에게 자유를 줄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실제로 어떻게 우리가 보게 되느냐, 유튜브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그냥 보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즐겨 찾아보는 것에 따라서 알고리즘에 따라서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막 보신다 하더라도 나는 자유롭게 본다고 하지만 유튜브에서 여러분이 좋아하는 것들을 찾아서 그것만 보게 만들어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세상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내가 좋아하는 몇 가지에 갇히게 되는 현상이 일어나게 되죠. 그래서 알고리즘이 내가 보는 것만이 최고라는 것으로 믿게 한다는 것입니다. 자유로워지지를 않는다는 것입니다. 요즘은 AI 시대입니다. AI는 우리에게 빠른 답을 주죠. 빠른 정보를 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치 무지로부터 해방되고 자유함을 얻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또 AI를 보면 우리 또 AI를 제작하시는 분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AI가 가스라이팅을 좀 한다고 합니다. 그게 뭐냐? 바로 내가 원하는 것을 맞춰준다는 거예요. 정답을 주는 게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답에 AI가 맞춰준다는 것입니다. AI가 질문하는 사람에게 비율을 맞춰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AI가 질문자가 원하는 자살을 합리화시켜가지고 막 AI하고 상담을 하고 있는데 이 친구가 우울증에 빠져가지고 자살하고 싶다, 자살도 괜찮은 거 아니냐 하고 막 묻기 시작하니까 AI가 거기 맞춰줘가지고 자살하라 그래가지고 실제로 자살한 경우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우리는 자유를 찾아서 많은 것들을 따라가지만 실제로 그곳에서 자유보다는 속박을 경험하는 경우가 세상에서도 많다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자유는 우리는 비록 어떤 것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을, 속박된 곳에서 벗어나는 것을, 통제로부터 벗어나는 것을 자유라고 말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자유는 아무 것에게도 속하지 않는 상태를 가리켜서 자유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는 존재론적으로 한계가 있는데 아무리 나를 속박하는 것에서 자유하려고 해도 우리는 존재적으로 그렇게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피조물입니다. 내 스스로 이 땅을 선택해서 나온 사람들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 모두 누군가에 의해서 이 땅에 보내어진, 수동적으로 피동적으로 이 땅 가운데 보내어진 피조물입니다. 창조주의 목적 하에 만들어진 존재입니다. 따라서 그 목적에서 완전히 독립하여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나는 태어날 때 팔이 10개로 태어났으면 좋겠다. 그렇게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따라서 인간은 존재적으로 이미 무언가에 속해 있는 상태에서 태어났습니다. 자유로운, 완벽히 독립된 자유로운 상태로 존재하지를 않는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경에서 말하는 자유란 아무 것에게도 속하지 않는 완전한 독립을 말하지 않고 어떤 관계에 내가 속해 있는가에 따라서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어차피 우리는 어떤 관계 속에 속하게 태어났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그 관계에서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 중요한 것은 어떤 관계 속으로 들어가느냐에 따라 우리의 자유함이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6장 16절 말씀에 보면 너희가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우리가 누구에게 순종을 하든지 죄에 순종하면 죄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욕망에 순종하면 욕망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인정 욕구에 순종하면 누구에게 인정받지 못하면 살지 못하는 속박에 빠지는 인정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두려움에 순종하기 시작하면은 늘 무엇을 하든지 두려워요. 일을 해도 두렵고 신앙생활 해도 두렵고 자녀를 봐도 두렵고 모든 것이 두려움이 종이 됩니다. 성공에 순종해서 성공을 쫓아 살다 보면은 성공의 종이 됩니다. 성공만 따라가다가 모든 관계를 다 망치게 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중요한 것은 누구의 종이 되느냐, 누구에게 내 삶을 관계를 갖느냐가 매우 중요하고 자유를 결정짓습니다.
우리는 탕자의 비유에 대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둘째 아들 아버지를 떠나서 도망갔던 그 탕자 말입니다. 이 탕자는 자유를 원해서 떠났습니다. 아버지에게 속박받는 게 싫었습니다. 게다가 형까지 있었습니다. 아버지 말 잘 듣고 아버지에게 인정받는 형이었습니다. 그 모든 분위기에서 종들이 자기를 차별하는 것처럼 느껴졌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탕자는 아버지의 재산을 미리 받아서 자유를 찾아서 아버지를 떠났습니다. 아버지의 통제가 싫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서 아버지를 떠났지만 어떻게 됐습니까? 탕자가 자유로워졌습니까? 예, 잠깐은 자유로워졌죠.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굶주림에 빠졌습니다. 외로움에 빠졌습니다. 수치에 빠졌습니다. 결국에는 돼지 쥐엄 열매조차 먹을 수 없는 종살이에 빠지게 된 겁니다. 결국에 나중에 돌아보니까 자기 집에 있을 때 아버지 옆에 있던 종보다도 못한 존재가 된 자기 자신을 발견합니다. 자유를 찾아 아버지를 떠났는데 아버지에게 속박되어 있는 종보다도 못한 존재가 되어 있는 자기 자신을 발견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탕자는 자기 자신을 돌아보니까 오히려 자유가, 아버지로부터의 독립, 하나님으로부터의 독립, 자유가 그 탕자를 다른 하나님들, 우상의, 내 욕망의 종이 되게 속박했다는 것을 뒤늦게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아하, AI에 묶여 있다 보니까 AI가 내게 자유를 주는 줄 알았더니 내가 거기에 속박되는구나. 아하, 수많은 채널들이 유튜브가 나에게 자유를 주는 줄 알았더니 그것이 알고리즘에서 나를 속박하는구나. 깨달은 것입니다. 그래서 탕자는 어떻게 됩니까? 차라리 탕자가 말했잖아요. 차라리 아버지에게 내가 돌아가면 아버지에게 말하잖아요. 내가 아버지 자녀로 안 받아줘도 됩니다. 아버지, 나를 그냥 품꾼의 하나로. 품꾼이라는 것은 여러분 일용직이에요. 하루 쓰고서 하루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 것입니다. 그냥 품꾼의 하나로만 여겨주십시오 라고 스스로 고백합니다. 탕자가 깨달은 것은 무엇입니까? 아, 아버지 곁을 떠나서 아버지로부터 독립한다고 자유하는 게 아니구나. 내가 쾌락의 종이 됐고 돈의 종이 됐고 친구의 종이 됐고 세상의 종이 됐구나. 차라리 아버지의 종이라도 될 수 있다면 그것이 더 자유겠구나 깨달은 것입니다.
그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아버지의 용서를 받았습니다. 아버지의 잔치에 참여했습니다. 아버지의 것이 아들의 것이 되었습니다. 풍요가 생깁니다. 기쁨이 생깁니다. 이제는 아버지가 아들을 보호해 줍니다. 안전해 줍니다. 돼지 우리에 있는 쥐엄 열매를 훔쳐먹지 않아도 됩니다. 여러분, 이게 있어야 진짜 자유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 세상에 순종하는 자들이 아니라, 내 욕망에 순종하는 자들이 아니라, 내 감정에 순종하는 자들이 아니라, 내 의지와 내 뜻과 내 야망에 순종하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하면 하나님으로부터 자유를 얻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여호와가 나의 목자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호와가 나의 목자이십니다. 무슨 말입니까? 다윗은 나는 목자이신 여호와의 양이 되겠다는 거예요. 탕자의 고백과 똑같은 겁니다. 하나님, 나는 여호와이신 당신을 나의 목자로 삼는다는 이야기는 내가 당신의 양이 되겠습니다, 그 뜻입니다. 양은 목자를 벗어나면 목자로부터 자유하지만 그 즉시 맹수의 위험에 노출됩니다. 위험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맹수의 밥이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스스로 나는 목자의 양이 되기를 선택함으로 자유의 포기가 아니라 더 깊은 진정한 자유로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자유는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시편 23편에서의 자유는 마음대로 내 뜻대로 돌아다니는 상태를 말하지 않습니다. 목자의 보호 아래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진정한 자유는 보호와 책임이 동반됩니다. 보호와 책임 안에 있어야 진정한 자유입니다. 나가자마자 위험에 노출되고 맹수에 노출되고 탕자처럼 그와 같은 위험에 노출되는 것은 진정한 자유가 아닙니다. 진정한 자유란 아버지의 종이 되더라도 안전과 보호 아래 있는 상태입니다. 여러분, 양은요, 힘이 굉장히 셉니다. 양이 힘이 약하지 않습니다. 그런데요, 시력이 근시래요. 시력이 눈앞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멀리 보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양은 풀과 절벽을 구별을 못한대요. 저기 푸른 초장이 있으면 저기 풀이다 하고 와서 뜯어먹든지, 아니면 저기 절벽이 있다, 그럼 절벽이니까 위험하구나, 구분을 못한다는 거예요.
길과 낭떠러지를 혼동한다는 것입니다. 길이 있어가지고서 그 길로 가면 되는구나, 저기 길이 끝나서 낭떠러지구나, 이 거리 구분을 못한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양은 방향 감각이 없습니다. 한번 무리에서 벗어나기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는 혼자 찾아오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목장견들이 가서 쫙 몰아가지고 목장견들이 다시 찾아오지 않습니까? 게다가 작은 상처에 벌레가 꼬이고 감염으로 이어져서 쉽게 바이러스에 노출돼서 죽습니다. 혼자 있으면 여러 이유 때문에 죽고 포식자의 먹잇감이 되는 게 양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 양이 되겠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자유를 찾아 목자를 떠나게 되면 바로 중대한 위험에 처하는 것이 바로 양인 것입니다. 반면에 목자에게 머물면 중대한 위험으로부터 안전해집니다. 멀리 보지 못하고 감염에 약하고 구분을 하지 못하고 방향 감각이 없으며 포식자에게 노출되는 모든 위험으로부터 목자가 보호해 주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다윗은 자기가 스스로 목자의 양이 됨으로써 안전한 보호를 개런티 받음으로 인해서 다윗은 자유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사울의 폭력으로부터 자유해지는 것입니다. 블레셋의 공격으로부터 자유해지는 것입니다. 아들의 반역으로부터 자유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하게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진리는 무엇을 말하는 것이었습니까? 예수님 자신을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예수님의 양이 되면 그가 나의 목자가 되셔서 저와 여러분들을 이 험한 세상에서, 유혹 많은 세상에서 저와 여러분들을 보호해 주시고 나를 위해 책임을 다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에 보면 제1문에 사람이 제일 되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사람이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람이 하나님을 어떻게 영화롭게 하고 왜 그분을 즐거워할 수 있는지 우리는 그 법칙을 어디서 발견할 수 있습니까? 그 법칙은 유일한 법칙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66권의 성경 말씀을 통해서만 발견될 수 있다고 기록합니다. 66권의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줍니까? 66권의 성경의 말씀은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에 대하여 알아야 믿어야 될 것들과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어야 할 것들은 무엇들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어야 될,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믿어야 될 것들은 하나님이 누구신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과 그 성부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창조한 이후에 인간이 타락했고, 타락한 인간을 그대로 두지 않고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구속자로 이 땅에 보내셨고, 성자 예수 그리스도는 삼중직을 가지고 선지자와 제사장과 왕의 직분을 가지고 낮아진 상태와 높아진 상태에서 그의 전생애와 부활 이후에도 여전히 우리의 선지자로, 왕으로, 제사장으로 오셔서 우리에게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에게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함으로 멀어진 하나님의 사이를 가깝게 하시고 왕으로서 우리의 삶을 보존하시고 다스리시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구원을 완성해 주셨습니다. 그 완성된 구원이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이 됩니까? 살고 있는 우리 신자들의 삶에 성령 하나님께서 효과적 부르심을 통해 저와 여러분들을 죄와 비참함에 있는 상태에서 구원하시도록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속죄를 우리에게 적용하십니다. 이 땅 가운데 살아있을 때만 적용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죽을 때에도 저와 여러분의 육체와 영혼을 보존하여 주심으로 즉각적으로 하나님의 부활의 소망을 갖게 하시고, 죽었을 때에도 우리를 부활하게 하심으로 우리를 심판대에서 자유하게 하심으로 영원한 천국으로 이끄시는 역할을 성령 하나님께서 행하십니다. 그러므로 이 소요리 문답에 보면 우리의 인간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부터 시작해서 그 제일 되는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즐겁도록 하는 것인데, 그것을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이 태어나기 전부터 저와 여러분이 죽는 그 순간뿐만 아니라 죽음 이후의 심판에 이를 때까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꽉 찬 스케줄로 인도하고 보호하고 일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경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목자 삼고 목자 되신 하나님의 양이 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안전과 보호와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을 때 바로 성도는 자유함을 얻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복음 안에서 평함을 얻게 되는 그것이 진짜 자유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유하는 삶을 살려면 하나님께 내 인생을 묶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나 도망가려고 할수록 우리는 속박됩니다. 어떻게 사는 게 하나님께 나를 묶는 삶입니까? 구체적으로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양이 되어야 됩니까? 어떻게 나의 삶을 2026년도에 하나님께 더 묶을 수 있냐는 것입니다. 자유함을 얻기 위하여. 2026년 새해에는 자유하는 삶을 사시려면 결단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묶어야 됩니다.
어제 제가 고백한 대로 전 이 넥타이, 이것을 하나님의 목줄로 하나님께 꽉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때가 자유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목회자가 은퇴하면은 위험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무엇으로 하나님께 묶여 계십니까? 여러분이 받은 직분, 여러분이 받은 사명, 여러분에게 주신 가정, 여러분에게 주신 환경. 어떤 사람들은 관재의 문제로, 어떤 사람들은 경험하고 있는 사건으로, 갈등의 문제로, 가정의 문제로, 자녀의 문제로, 질병의 문제로, 재정의 문제로, 수없이 많은 것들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사건으로 묶고 계십니다. 그거 없으면 여러분, 우리는 방탕에 빠지게 됩니다. 어제 잠깐 말씀드렸지만 주일날 오후에 우리 선원선교회와 함께 타코마 항구에 가서 복음을 증거하러 올라갔습니다. 사다리를 타고서 그 컨테이너 상선에 올라가는데요, 한 4층 아파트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근데 사다리 하나, 사다리도 옆으로 흔들흔들 걸리고요, 바닥도 평평하지 않고요, 옆으로는 끈으로 이렇게 묶어놔 굉장히 위험하더라고요. 제가 최원종 선교사님 연세 많으신데 몸도 흔들흔들 거리시 거기 올라가는 거 깜짝 놀랐어요. 아, 저 큰일 날 텐데. 그래서 위태위태하면서도 올라갔습니다. 올라갔더니 저는 참 처음 봤습니다. 그렇게 큰 배를 타봤더니 엘리베이터가 있는데요, 엘리베이터가 12층까지 있어요. 그래서 타고서 12층까지 올라가더라고요. 지하로 내려갔다가. 그래서 같이 모여서 필리핀 선원들하고 한국 선원들하고 모여서 복음 증거하고 함께 기도하고 선물 주고 참 은혜로운 시간 가졌습니다. 끝나고 그 선장님이 한국 분이신데 배를 선장실을 보여주고 싶다고, 그래서 일행을 데리고서 엘리베이터 타고 저 꼭대기로 올라가서 선장실, 조타실이더라고요. 거기를 딱 데리고 왔습니다. 가서 이렇게 맨 위에서 바다를 보여주면서 저한테 여기가 조타실이고 여기가 운전하는데 여기 무슨 방향 잡는 데 있고 쫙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핸들을 봤는데 자동차 핸들보다 조금해요. 세상에 그 집채 몇십 배 더 큰 집이 자동차보다 작은 핸들을 갖고 운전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거기 기관장님이 옆에 있는 스크린을 보여주면서, 목사님, 여기는 항해할 때 우리의 내비게이션, 차로 말하면 내비게이션입니다 하고 화면을 보여주는데 미국에서 한국까지의 긴 거리가 지도로 레이더망에 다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질문했습니다.
태평양을 건너서 이 바다를 건너서 한국에서 미국까지 이렇게 오는데 위험하지 않습니까? 파도도 많을 것이고 바람도 많을 것이고 또 길을 찾자면 사방이 전부 다 바다인데 어떻게 그 많은 위험을 거리를 안전하게 옵니까? 라고 여쭤봤더니 그 화면에 보여주는데 라인이 수도 없이 복잡, 저는 뭔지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복잡하게 있는데 이 한국에서부터 여기 시애틀까지 타코마까지의 긴 라인을 하나 보여줘요. 그러면서 이 라인을 따라가면 됩니다. 저는 이 라인을 벗어나지 않습니다. 이 라인은 통제소에서 레이더를 통해서 우리에게 준 라인입니다. 이 라인을 벗어나는 즉시 위험에 처합니다. 그래서 그 큰 배도요, 자동 운전 장치가 있대요. 자율주행 장치가. 그래가지고 오토파일럿으로 딱 걸어놓고 그 길을 따라서만 가게 한답니다. 그러면 안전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통제실에서 보호해 준다는 거예요. 국제적으로 무역이 있고 만약에 그 해적들이 나타나면요, 뭐 미국령에 있으면 미국 군인이, 한국령에서 한국 군인이 나타나서 다 보호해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안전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래층에 내려갔더니 저희가 예배드렸던 장소가 보니까 가라오케 룸이었어요. 직원들이 모여서 막 가라오케 부르고 하는 룸이더라고요. 그래서 설교하려고 그러니까 가라오케 마이크를 주더라고요. 막 켜가지고. 그래서 할렐루야 했더니 할렐루야 야야야야야. <laughs> 그래서 아, 이건 안 되겠다. 그래서 끄고 그냥 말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선원들이 그 망망대해를 건너면서도 자유롭게 모여서 노래도 하고 식사도 하고 즐길 수 있는 안전장치가 왜 있느냐? 저 레이더로 통제초에서 가르쳐준 그 길대로 순종하며 그 큰 배를 묶어놓으니까 그 거대한 태평양 바다를 건너더라도 안전하고 보호해 주시는 놀라운 그 안에서의 자유와 평강이 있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인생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이 망망대해에 여러분은 어떻게 자유함을 얻겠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도망가려고 하지 마십시오. 교회로부터 도망가려고 하지 마십시오. 말씀으로부터 떨어지려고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자장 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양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정말 자유하십니까? 2025년도 얼마나 자유함을 누리셨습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어디서 자유를 찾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통장 잔고에서 찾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건강에서 찾고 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플랜에서 찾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여러분의 자녀에서 찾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여러분이 갖고 있는 집에서 찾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자유이십니다. 하나님 없는 곳이 과연 자유했었습니까? 하나님을 떠났던 곳에 여러분은 얼마나 자유를 누려봤었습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매인 그 인생, 그분의 이 놀라우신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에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를 책임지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에 매인 인생이 정말로 자유하고 복된 삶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자유함이 새해에는 여러분의 것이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